무게 29.84kg, 가로 520mm, 세로 690mm, 높이 140mm, 주무기 걸기형 빗면, 13전 6승 7패, 승률 46%. 미끄러짐 방지를 위해 빗면 위쪽에 실리콘을 부착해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시킨다.
황소!
패기만점 영파워의 연승 행진이 시작된다. 뛰어난 조종술을 과시하며 로봇파워 경기장을 완전히 장악한 캡틴. 이제 최연소 명예전당 입성을 꿈꾼다. 정상을 향한 캡틴의 무한 도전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대한민국 고교 배틀로봇을 이끈다. 캡틴!
저희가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경험이 훨씬 많기 때문에 멋진 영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2연승! 가뿐하지! 우리는 프로니까!
무게 29.28kg, 가로 550mm, 세로 750mm, 높이 170mm, 주무기 걸기형 빗면, 12전 10승 2패, 승률 83%. 빗면의 높이를 낮추고 전면에 강철을 덧대어 공격력을 더욱 강화시켰다.
캡틴! EBS 로봇파워 배틀 제왕전 황소 대 캡틴!
오늘의
캡틴이 막을 수 있을지 이번 경기에서 지켜보면 재밌겠습니다. 승률에 있어서는 이분들을 당할 자가 없습니다. 12전 10승 2패 엄청난 전적을 자랑하고 있는 캡틴인데요.
네.
캡틴도 수비형 로봇들을 상대한 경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배틀 제왕에 오를 때 빗돌이2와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둔 바가 있기 때문에 캡틴 역시도 조종술 승부, 이 수비형 간의 대결에서 자신이 있는 상태거든요. 오늘 이 황소, 성난 황소를 내가 잠재워주마! 라는 캡틴의 멋진 각오 오늘 경기 속에서 확인하도록 하죠.
배틀 제왕전입니다. 자, 양팀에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배틀 제왕전 시작합니다.
캡틴이 지난번 빗돌이2를 상대할 때 경기 한 20초 만에 끝내버렸거든요.
네. 자, 뭐 빠른 시간 안에 승부를 만들어내는 캡틴인데요. 자, 황소. 자, 황소의 자, 아래쪽에 글쎄요, 들어가질 못하고 오히려 올라갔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황소의 글쎄요, 플레이가 자, 위험해요.
이거 경기 이렇게 마무리 짓나요? 한 방에?
자, 위험해요.
자, 캡틴의 위기!
자, 지금 완전히 빠져있는데요.
걸려있어요. 두 로봇이 지금 모두 바퀴가 떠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거 글쎄요, 어드밴티지가 지금.
돌발 상황 발생. 함정 앞에서 엉켜버린 두 로봇. 이럴 땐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황소와 캡틴의 경기 도중 함정 위치에서 두 로봇이 엉켜 경기 진행의 어려움으로 양팀에게 경고 1회를 부여하고 함정 바닥판을 올려 경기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함정문을 올리고, 자, 양 팀에게 경고를 주고요. 자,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이번에 캡틴! 이번에 캡틴!
자, 오히려 전세가 역전이 됐어요.
정신 차리기 전에 끼었거든요.
EBS 로봇파워 배틀제왕 2연승 캡틴!
마지막 거기 함정에서 넣을 수 있었는데 그게 안 들어간 게 제일 아쉬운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황소를 더 견고하고 또 오늘 약점이 많이 보이는 걸 그걸 커버해서 다시 한번 멋있게 만들어서 나와보겠습니다.
황소! 파이팅!
처음에 황소의 기세에 눌려서 조금 당황했는데 끝까지 신중하게 경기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결과 얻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번에도 준비를 잘해서 마의 3연승을 뛰어넘어 5연승까지 가겠습니다. 가자 5연승! 캡틴!